우리 사도행전 같이 봅니다. 3장 14절 15절. 우리 함께 봉독할까요? 사도행전 3장 14절과 15절입니다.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라. 아멘. 오늘 부활, 신앙의 본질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짧게 말씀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죠. 우리 기독교를 제가 종교란 단어를 쓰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물론 우리가 사회학적 편의상으로 기독교를 기독교, 불교 이런 식으로 종교의 구분으로 나눠놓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의 삶이 전체에 담겨있기 때문인 겁니다. 종교라는 것은 종교 생활을 하는 걸 종교라 그래요. 그러니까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리고 아니면은 기도하고 이 정도로 끝나는 거를 종교 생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는 삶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그 예배의 힘과 능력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날마다 365일 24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펼치며 사는 삶이기 때문에 우리는 종교가 아니라 기독교는 삶이 되는 거죠. 기독교의 신앙을 우리가 세 가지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다는 창조의 신앙입니다. 이 창조의 신앙은 우리가 다른 변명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선포하셨기 때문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단 한마디로 선포하셨기 때문에 그 누구도 여기에 다른 이의를 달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기독교 신앙을 우리가 근본적으로 규정한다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인 우리 구속의 사건입니다. 이 십자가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았죠. 죄에서 구원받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어떤 성자도 이룰 수 없는 놀라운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역사가 이 십자가의 사건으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창조와 구원을 완성하는 사건으로 오늘 우리가 말씀 나눌 부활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합쳐서 우리가 딱 한마디로 복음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 오래 믿어도 복음이 뭔지를 잘 몰라요. 복음은 간단한 겁니다. 구약에서 약속하셨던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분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심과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심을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 이 복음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그리고 이 사도행전은 바로 이 복음을 설명하기 위한 첫 번째 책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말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그래서 베드로의 설교가 바로 그 복음을 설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순교당한 <clears throat> 스데반의 설교가 이 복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여러 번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예수님의 인생을 보여주기 때문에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을 설명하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서라고 부르는 건데, 실제로 이 복음서를 정확하게 해석해주는 책이 사도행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에게 하나 도전과 질문을 던지죠. 여러분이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 사건을 이제는 우리가 스스로 설명하는 인생이 돼야 됩니다. 사도행전은 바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은 지금도 성경은 끝이 났지만 우리의 복음을 전하는 사건으로, 복음을 전하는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역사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델을 보여주신 분이 베드로와 스데반과 오늘 사도 바울인 거죠. 그리고 오늘 그 복음에 대한 찬양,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찬양하는 그 찬양이 오늘 저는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의 칸타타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찬양 속에 우리의 죽으심에 대한 구원의 능력, 영광, 그리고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것에 대한 감사, 그리고 이런 자를 살리기 위하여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 놀라우신 복음의 능력, 오늘 그 복음의 능력이, 복음의 은혜가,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그 복음의 영광이 우리 찬양대와 함께 오늘 칸타타를 통해 임하기를, 그리고 그 찬양을 통하여 영광 받으실 하나님께서 계속 복음으로 우리와 함께 사실 것을 믿으며 오늘 우리가 함께 이 찬양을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고 바로 제가 기도하는 동안 찬양대 올라오도록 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하여 준비한 찬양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찬양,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찬양, 감사의 찬양, 생명의 찬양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듣는 자의 귀가 열리고 가슴이 감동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놀라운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